자, f에다가 gx를 넣을 건데 먼저 확인할 거는 gx의 범위를 알고 싶어요. 그래서 gx에다가 영을 넣어보면 탄젠트 육분의 파이고 gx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넣으면 탄젠트 삼분의 파이죠. 얘는 루트 삼분의 일이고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gx의 범위는 이렇게 루트 삼분의 일부터 루트 삼까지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잘 보면 에프엑스는 밑이 삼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값은 요 루트 삼분의 일을 넣었을 때고요. 최대값은 루트 삼을 넣었을 때겠죠. 근데 루트 삼분의 일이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고 얘가 삼의 이분의 일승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해서 이분의 삼이라고 나오고 삼의 이분의 일승을 넣어주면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라고 나오죠. 얘네 둘이 더해주면 이분의 팔, 사고 십을 곱해주면 정답은 사십이 되겠네요.